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18시즌인 우주해적 시즌에는 여러가지 무기가 공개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눈여겨봐야 할 것은 피의 불화라는 시공기관단총일 것입니다. 이 피의 불화 기관단총의 획득 방법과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봅시다. 시공기관단총인 피의 불화는 우주해적 시즌 활동인 원정이나 범선 파괴 등을 완료하면서 획득이 가능하고, 헬름의 별자리표에서 하는 업그레이드를 통하여 집중을 개방하고 집중을 통하여 얻을 수 있고 등급 상승 engram에서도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시즌 무기들은 마녀여왕이 끝나면서 얻을 방법이 사라지기 때문에 패턴을 얻어 제작에 등록하는 것이 제일 좋겠고, 이 무기에는 패턴이 5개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무기는 약간 특이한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 새로 나왔고 공격적인 특성인 근접전 전문가가 3열에 나와 있다는 게 좀 특이한 점입니다. 보통 3열에 이런 공격적 특성이 나온다면 재장전을 포기하더라도 공격적인 특성을 달아주는 게 아주 좋거든요. 또한 기원 특성인 라이트 훅이 근접 능력이나 공격을 사용할 때 매우 유용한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무기의 프레임인 공격적 프레임은 한 발 한 발이 세고 아프며 안정성이 떨어져 연사하기가 애매할 수 있지만, 기관단총 무기군 자체가 반동 방향이 높기 때문에 제어가 용이하고 힘들다면 약간 끊어서 쓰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럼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특성은 절대적인 게 아니며 개개인의 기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PVE 추천 특성으로는 총구는 망치단조 강선, 탄창 탄약은 정밀조준 탄약, 세 번째 특성은 근접전 전문가, 네 번째 특성은 광폭입니다. 걸작은 사거리고 제작인 경우에는 프레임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정성이 낮지만 처음에 말했듯이 너무 먼 거리만 아니라면 제어하기 어렵지 않으며 3, 4번 특성도 매우 괜찮은 편입니다. 일단 3번은 근접전 전문가를 추천했는데 웬만하면 다는 것이 좋으며, 그 외로는 무덤 도굴꾼 합주 정도를 추천할 수 있는데요. 무덤 도굴꾼은 재장전을 보조할 수 있고 기원 특성인 라이트 훅과의 상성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광폭을 추천했는데 당연히 올라운드 사용이 가능한 능력이라 추천을 한 것이고, 무덤 도굴꾼과 시너지가 좋은 무뢰한, 시공에만 붙는 묘비, 그리고 원천 등이 차선책으로 좋을 거예요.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열은 망치단조 강선, 탄창 탄약은 정밀조준 탄약, 세 번째 특성은 동적 흔들림 감소, 네 번째 특성은 원소 축전지입니다. 걸작은 사거리고 제작일 경우엔 프레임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PVP에서 꽤 괜찮은 특성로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거리 말고 조작성을 올리려면 총구와 걸작을 조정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특성은 동적 흔들림 감소가 연사시 크게 튀는 반동을 효율적으로 잡아주기에 웬만하면 하는 게 좋지만, 그런 거 필요 없다 하시면 차선책으로는 앙코르, 근접전 전문가, 합주 정도가 좋을 거예요. 합주는 당연히 혼자 있는 상황이 많은 사람에게 쓸모가 없어집니다. 네 번째 특성은 원소 축전지로 추천해드렸으며 하위 직업 속성마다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것으로 꼭 하위 직업을 맞춰 세팅하셔야 하고, 이것 외에 추천할 만한 것은 원천, 무뢰한, 균형 유지 정도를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피해 불화는 새로운 특성도 붙었고 특성룰도 PVP나 PVE에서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은 시공기관단총을 찾으시던 분들은 이번 시즌 이것을 파밍하여 한번 가지고 놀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